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SonYeonjae입니다. 네, 너무너무 반갑고요. 또 오늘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 음, 여러분들께는 SonYeonjae 선수라는 호칭이 더 익숙하시죠? 그쵸? 네, 그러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천십육 년 리우 올림픽을 마지막으로 이제 리듬체조 선수 생활에서는 은퇴를 하고 지금은 은퇴 사 년 차입니다. <laughs> 네. 또 현재는 leapstudio라는 리듬체조 스튜디오를 운영하면서 또 새로운 사업이라는 분야에서 또 도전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이제 저의 선수 생활이나 경기하는 모습들은 뭐 뉴스나 인터뷰를 통해서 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하지만 그런 보여지는 면들이 아니고 실제로 제가 십팔 년이라는 시간, 거의 이십 년에 가까운 그런 긴 시간 동안 배우고 느꼈던 그 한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하고자 이렇게 오늘 나오게 됐습니다. 노력은 뭐 배신하지 않는다 이런 말 많이 듣죠, 저희 평소에. 엄청 많이 듣고 모두가 알고 있는 말이지만 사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음, 노력은 절대로 곧바로 돌아오지 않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노력은 가끔 배신하기도 하죠. 네. 배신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 또 같이 나누고 싶은 것은 정말 그 마지막 순간에는 어떠한 형태로라도 그게 언제라도 우리에게 꼭 돌아옵니다. 그리고 저는 거기에 대한 정말 굳은 믿음이 있어요. 그래서 노력이 우리를 배신할지라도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저는 다섯 살 때 리듬 체조를 처음 시작을 했습니다. 진짜 엄청 작을 때 <laughs> 시작을 했고요. 어, 뭐 리듬 체조 선수가 돼야지라는 뭐 대단한 꿈을 갖고 시작한 건 아니고 집 앞에 지나가는데 제가 좀 통통했거든요, 어렸을 때. <laughs> 네. 그래서 엄마가 좀 예쁘게 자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셔서 뭐 우연히 뭐 어린이 뭐 리듬 체조 교실 뭐 이런 거를 발견하게 되고 거기를 데려감으로써 저의 인생의 전부가 되어버릴 리듬 체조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제가 이제 된 것 같고요. 그러면서 수많은 과정들과 또 모험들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다섯 살 꼬마 SonYeonjae는 리듬체조 국가대표가 됩니다. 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사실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너무너무 좋아서 한 일이고 리듬체조로서 올림픽에 나가는 게 아, 정말 꿈이다. 나는 정말 이것만큼은 내가 이루고 죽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고요. 어린 나이이지만 그렇게 해서 열아홉 살에 이제 스무 살이 되기 전에 첫 성과를 거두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모두가 절대 되지 않을 거야 라고 했던 런던 올림픽에 출전을 하게 되고요. 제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이기도 하고 대한민국 최초로 결승에서 오 위라는 성적을 거두게 됩니다. 네, 그래서 스스로도 사실은 진짜 믿지 못할 결과였어요. 뭐, 헉, 진짜라고? 막 이렇게 <laughs> 생각할 정도로 믿기지 않았지만 그만큼 매일매일 꿈꿔왔기 때문에, 어, 목표를 이루게 됐고 또 정말 꿈꾸는 것만 같았던 것 같아요. 정말 찬란한 순간이잖아요. 꿈을 이룬 순간. 그 빛나는 순간에 사실 저는 좀 황당한 사건이 있었는데 제가 그때 그 찬란한 순간에 은퇴를 선언을 해, 했어요. 여러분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제가 열아홉 살에 은퇴하려고 했던 거? <laughs> 네. 그래서 터무니없는 이야기죠. 사실 뭐 고등학교 삼 학년이에요. 고등학교 삼 학년이고 스무 살이 채 되기도 전에 저는 인생의 일막에 대한 은퇴를 시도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은퇴를 한다고 했을 때 주변 반응은 뭐 말하지 않으셔도 아시다시피 뭐 난리가 났어요. 뭐 부모님도 막 무슨 소리냐, 이제 시작인데, 뭐 회사나 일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그치만 제가 아무리 어렸어도 은퇴를 선언했던 이유가 있었는데요. 저는 정말 저의 모든 전력을 다 쏟고 온 마음을 다했기 때문에, 어, 도저히 남아있는 게 없었어요. 이게 전부라고 생각을 했고 여기에 저의 모든 시간, 열정, 노력들을 소진을 해서 꿈을 이뤄서 행복한 만큼 그만큼 저의 모든 것들이 약간 소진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뭐 어렸을 때부터 운동하거나 뭐 공부를 하시거나 무언가를 할 때도 보통 이제 어른들이 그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노력하면 이룰 수 있다. 성공하려면 뭐 노력해야 된다. 이런 말들을 엄청 많이 하시는데 그렇지만 성공해서 하고 나서 그 다음에는 뭐 해야 되는지는 아무도 말해주지 않아요. 정말 아무도 말해주지 않고 이것만 참으면 된다라고 말을 했던 것 같고 그때 제가 열아홉 살 때는 아, 내가 여기에 당했구나라는 생각을 조금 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어린 나이였으니까요. 어, 하지만 그만큼 제가 정말 미친 듯이 달려왔다라는 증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그래서 그때 정말 많은 고민을 하는데, 어, 그래서 이, 이대로 그만두면 과연 나는 어떤 사람으로 기억될까? 어, 내가 할머니가 됐다고 생각을 해봤을 때, 아, 그때 조금만 더 해볼 걸 이런 후회가 들까? 라는 질문을 제 스스로한테 해봤고 대답은 음, 더 해보지 그랬어 이렇게 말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의 온 몸과 뭐 정신이 거부하지만 억지로라도 내가 이거를 정말 끝까지 한 번 더 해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고 정말 제 이미지로는 정말 불구덩이 같은 그런 러시아 훈련하는 곳으로 제가 다시 돌아갑니다. 그 아무래도 좀 힘들었기 때문에 이천십이 년 이후에 십삼 년도는 정말 난항이었어요. 결과가 안 좋을 때도 많았고 인생에서 손꼽힐 정도로 망치는 대회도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서 와, 정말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노력하고 이렇게까지 참는데 뭐 왜 아무것도 돌아오지 않는 거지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노력이 배신한다 이런 생각들이 점점 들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너무 열심히 하는데도 뭐 실수를 하기도 하고 사람들이 비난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기대에 못 미치는 점수가 나오기도 하고 그런 순간들이 계속 계속 반복되면서 음, 포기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우리가 가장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은 뭐 어디가 다쳐서 아니면 무슨 일이 생겨서가 아니고 와, 정말 이렇게까지 하는데 이게 될까? 뭐 이런 생각들이 들 때 조금 포기를 할 뻔한 그런 위기들이 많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이 많았냐라는 질문을 하는데 사실 저는 이천십삼 년도부터 십, 한 오 년도까지는 매일 아침 눈 뜰 때마다 포기하고 싶었고요. 한 이만큼 정도는 항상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고, 그치만 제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정말 끝까지 했던 이유는 음, 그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무엇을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내 자신이 평생 후회하면서 살고 싶지 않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또 할머니가 돼서 내가 돌이켜봤을 때 아, 그때 조금 더 할 걸 이런 생각을 하지 말고 내 자신에게 그 누구도 아닌 부끄럽지 않은 시간들을 보내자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긴 목표가 아, 정말 끝마무리를 잘해야겠다. 그래서 저의 또 다른 인생 두 번째 목표가 생겼는데요. 그것은 바로 잘 끝내는 것이었습니다. 네, 잘 끝내는 것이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목표에 대한 이유를, 음, 이십 년이라는 시간, 거의 이십 년에 가까운 시간에 대한 선물이라고 시-, 생각을 했고, 아, 정말 내 스스로에게 이만큼 노력을 해온 내 스스로에게 이런 선물을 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니 조금 동기부여가 되고 힘이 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마지막 시즌을 향해서 달리기 시작합니다. 그때 마지막 시즌이 되니까 이제는 내가 걷는 한 걸음 한 걸음, 내가 보는 모든 것들이 다 마지막이라고 느끼니까 울컥울컥 하더라고요. 인생에서 다시 돌아오지 않을 시간들이라는 게 드디어 실감이 나기 시작했고, 그제서야 정말 이 모든 것에 대한 감사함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후회 없이 준비를 하기 위해서 전력을 향해서 정말 달렸던 것 같아요. 그 끝을 향해서 잘 끝내는 것을 향해서. 그렇게 이제 준비를 막 열심히 해서 달려오고 이천십육 년 리우 올림픽, 브라질 올림픽에 출전을 하게 되고 결전의 순간이 다가오게 됩니다. 네, 그때 이제 모든 언론들과 모든 분들이 아, SonYeonjae가 과연 메달을 딸 것인가에 대해서 정말 말씀들을 많이 하셨었어요.
뭐 저도 당연히 제 마지막 대회이기 때문에 목표가 있었고, 하지만 그때 막 엄청난 부담감에 시달렸지만 다시 한번 저의 목표를 되새겼고 완벽하고 확고한 목표인 잘 끝내기라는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어, 뭐 과정이 중요하다 이런 말 저희 많이 하잖아요. 근데 결과 물론 중요하죠. 저희 다 결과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그치만 저는 정말 이번만큼은 과정에 집중하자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너무 부담감도 심하고 자꾸 결과에 대해서 저도 모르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특단의 조치를 제가 취하게 되는데요. 올림픽 경기 기간 내내 평소와는 다른 그런 특별한 방법을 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천십육 년 리우 올림픽 기간 내내 저의 점수를 확인하지 않았어요. 코치 선생님과 같이 앉아있는 동안 막 키스앤크라이 존에서 막 이렇게 인사도 하고 뭐 기다리는 화면이 나오는데 그때 저는 최대한 점수를 안 보려고 노력을 했고 저의 코치조차도 제가 점수를 안 보고 있는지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결승 당일날 네 가지 종목을 하는데 어, 그 네 가지 종목을 정말 실수 없이 정말 감사하게도 저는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피엔딩이라는 그런 선물을 제 스스로에게 줄 수 있었고, 음, 정말 행복했던 순간, 정말 기억에 남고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게 해서 이제 딱 마지막 종목이 리본을 이제 마지막 포즈를 딱 하고 이제 앉아가지고 점수랑 등수를 딱 봤는데 모니터를 딱 보니까 어? 사 등 했네? 이렇게 보고 근데 이렇게 막 별다른 뭐 느낌이 들진 않았어요. 어, 그래도 런던 올림픽 때 오 등 했는데 이번에 사 등 했네. 그래도 뭐 <laughs> 잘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정말 이 여기까지 온 것과 여기까지 같이 와주신 모든 분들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엄청 울컥울컥이 올라오고 있었어요. 근데 올라오고 있는 타이밍에 제가 고개를 딱 돌렸는데 저희 어머님이 브라질까지 오셔서 그 관중석에서 저희 경기를 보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끝나고 나서 막 두리번 두리번 거리는데 엄마를 딱 발견한 거예요. 그때 이제 진짜 눈물이 막 너무 제가 뭐 어떻게 컨트롤할 수 없을 정도로 막 쏟아져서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손을 흔드는 내 사진이 이렇게 딱 찍혔는데 이 감동적인 순간을 기자들이 포착을 하셔서 타이틀이 아쉬운 사 위, 어, 미완의 꿈이라는 <laughs> 타이틀로 기사를 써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네, 속상했던 <laughs> 그런 기억이 있는데 어, 제가 이렇게 웃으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저에게는 정말 특별한 순간이었고 그 정도로 정말 후회 없이 어, 결과보다 과정 그리고 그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닌 스스로에 대한 마음속 진정한 목표를 이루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선수 생활을 하다 보면 또 아니면 또 우리의 일상에서도 분명히 열심히 준비를 하는데 뭐 저 같은 경우에도 대회 때 뭐 속수무책으로 막 볼을 막 떨어뜨리고 런던 올림픽 때는 심지어 한 번도 인생에서 일어나지 않았던 뭐 슈즈가 벗겨지는 뭐 일도 발생을 하고 뭐 이런 정말 일들이 생기고 심지어 뭐 저희도 작년에 다 같이 힘든 시기를 보낸 것처럼 뭐 코로나 막 이런 뭐 정말 예상치 못한 것들 때문에 우리가 준비했던 많은 것들이 무산되거나 뭐 실수를 하거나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우리가 정말 이렇게까지 노력을 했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하면서 또 절망하고 포기하고 싶고 눈물이 날 때가 좀 많았던 것 같은데 그래도 음, 그런 불확실성을 우리가 다 이겨내고 그런 목표들을 정하고 그런 긴 시간들을 보냈을 때 그런 힘든 시간들, 노력의 시간들을 끝까지 견뎌낸다면 언젠간 정말 온전한 형태로 꼭 노력이 돌아올 거라고 믿고 많은 분들이 또 그거를 믿고 앞으로 달려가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이천십육 년을 마무리를 하고 그 모든 과정들을 겪으니 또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또 새롭게 도전을 하고 있고 리듬체조의 대중화를 위해서 leapstudio라는 리듬체조 스튜디오를 운영하면서 하고 있는데요. 어, 그 과정에서도 저는 이제 또 시작인 것 같아요. 여태까지 운동선수 하면서 겪었던 그 모든 과정들이 끝나지 않고 이제 다시 시작이라고 믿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또 그 과정들을 겪어나가고 노력의 시간들을 이겨내 나가려고 하는데 또 저희 같이 힘을 냈으면 좋겠고요. 네, 또 이렇게 저의 선수 생활 경험과 이런 이야기들을 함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네, 우리 모두 함께 힘든 시간들을 꼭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